아니, 뭔 덫이 저리 갔냐?
아, 뭔 덫을 세 개나 가지고 다녀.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치료. 야, 일 치료하고 가자. 온나, 온나.
걔.
큰 건물에 2층에도 하나 있고, 그 옆에
<laughs> 누가
두 개나
건물에도 하나 있는데.
덫 걸렸다.
해놨네?
쟤 지금 건물에 있다. 건물에서 나왔어. 쟤 발전기, 병철아!
나 얘 아니, 이거 두 개나 해놓을 줄은 몰랐네.
너한테 간다. 내가 구하러 갈게.
고마워.
나 지금 바로 앞에 있거든.
아니, 이거 두 개나 해놓을 줄 몰랐어. 나 하나만 돼 있는 줄 알았어.
덫이다, 덫.
아, 쟤 근데 니 걸면 니 앞에 더 설치해놓겠지?
어, 여기는 안 될 듯? 다른 데 가야 될 듯? 여기, 갔는데?
내가 살려주러 갈게.
죄송.
어, 와주나.
어허, 어허.
고맙다.
어,
나 자가치유 있으니까 알아서 할게.
여기도 있네.
넌 못 지나간다.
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씨.
빨리 쬐, 빨리 쬐.
아니, 뭔 덫이 저리 갔냐?
아, 뭔 덫을 세 개나 가지고 다녀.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치료하고. 야, 일 치료하고 가자. 온나, 온나.
걔.
애들 다 치료하고 있는 거 봐. <laughs> 다 한 대씩 쳐맞아가지고. <laughs>
아니, 무슨 덫을 몇 개나 들고 있는 거야?
우리가 게다가 덫을 하나를 없앴거든?
우리 안 보일 듯?
우리 안 보일걸?
아, 내 근처에 있는데?
막, 그, 왼쪽에 있는데?
아, 이게 뭐야. 어이씨.
으로 가.
내 근처에서 덫, 내 앞에서 덫 설치하고 갔어. 아, 내 앞에다가 덫 설치하길래 뭐지 했는데 내 앞에 발전기 있었어.
긴게.
발전?
어, 그니까 발전기 근처에다 해놓더라고. 근데 이거를 어떻게 덫을 그거 하지?
더 풀게 할 수 있을걸? 더 풀 수 있다.
어,
걸리기 전에.
어떻게 풀어? 아, 가면은 마우스 그거 되나?
그 덫 가면 나올걸?
다 돌렸다고?
어. 거의 다 돌렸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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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너 어디 있는데? 존나 뛰어, 존나 뛰어. 어디 있는데? 탈출 어디로 한대? 아, 절로 가야겠네.
어디, 어딨지?
여기 있다.
아이,
야, 친구 10개.
응.
야, 쟤 어떡해? 쟤 뭐 하고 있는 거야, 저기서?
몰라.
쟤, 그, 살인마 저쪽으로 왔거든? 내 보고 있는 정면?
쟤도 해치 찾았나?
온다, 온다, 온다.
몇 단계, 몇 단계?
온다.
됐다, 됐다. 열렸다, 열렸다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
<laughs> 야, 인성질 안 돼?
<laughs> 인성질한다.
달성. 고통스러운
나머지 한 명.
어, 야, 반대쪽 같다, 그 친구.
탈출.
반대쪽에 갔어?
어,
어어, 열고 있는.
아, 열고 있네.
열고 있어.
빨리, 빨리.
제발.
어떡해, 설마 얘만 탈출 못하는 거 아니야?
어떡해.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는데 좀 시간 걸리니까.
제발.
제발.
제발. 아, 손에 땀나.
야, 아직 두근두근 안 한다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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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, 됐다.
야,
야,
이야.
야.
짝짝짝.
대박, 대박. 생존자 4명.
올탈출.
야,
굿.
굿, 굿.
굿.